오늘 자 원래 흐림이었죠. 흐림. 한시인데 엄청 뜨거워요. <laughs> 이건 흐림이 아니야. 어? 그래 비가 안 오면 물을 줘야 된대도 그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하세요. 자, 아시 아시 찍었고, 자 쉽게 생각해봐요. 아시 조정하고 이제 순이 나와준다. 이건 고마운 일이야. 왜? 엇가리를 찍으면 돼. 자, 근데 생각보다 순이 안 나온다. 그럼 기다리면 돼. 자, 기다리면 또 좋은 점이 뭐야? 아시가 빨리 익어. 좋은 거잖아. 아시가 빨리 익으면 그만큼 호르몬이 빨라지기 때문에 그 다음 게 빨빨빨 익는 거야. 최종적으로 이 두 분리 날짜의 차이인 것 뿐이에요. 사월 일일, 사월 이십일, 어? 뭐 삼월 이십일 이런 식으로 두 분리의 시작점이 좀 더 더 다르다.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하면 돼. 자, 여튼 다시 표현하지만, 아, 순이 자꾸 좋아지면 찍어요, 찍어. 자, 순이 안 좋아지면 뭐 방법 없다. 기다려야 되지. 왜 안 좋아지냐 이거지. 왜? 물 온도가 안 맞겠지. 자, 이런 식으로 좀 쉽게 쉽게 생각하세요. 아, 더워라. 자, 이게 이래야 돼, 이래야 돼. 어이, 더운 기라. 자, 흰가루님도 똑같은 거고. 흰가루는 건조에서 시작해서 다습에서 폭발합니다. 그래, 이 물, 작물 체내 수분을 잘 맞추려고 노력을 계속 하세요. 그리고 수량 체크하면서 엇갈 다세요. 아, 한동이기 때문에 균일하게 달려야 돼. 그래야지 뭐 물 조절 뭐 다 어떻게 한다 이 계산이 나오잖아. 한동인데 다르게 달아버리면 물, 물, 물질 온도질 어떻게 할래요? 자, 이런 포인트야. 그리고 순이 너무 좋아지면 저 찝으시고 찝어야 돼. 이게 좋은 전략이야. 근데 뭐 순 좋아지면 찝어야 되지. 왜? 너무 좋아지면 결국은 이것도 좀 안 되니까. 뿌리는 생각보다 이렇게 하하하 안 나갑니다. 좋아져도 지상부가 더 좋아지기 때문에 이 밸런스를 항상 생각을 해야 돼. 자, 너무 좋아지면 어떻게 한다? 온도를 떨자야 된다. 자, 그런 걸 좀 생각해요. 어우, 진짜 이게 큰 하우스 작은 하우스가 이 차이가 나는데도 어제 햇빛 봐, 햇빛. 자, 많이 많이 생각하면서 하세요. 누가 뭐래도 하늘은 일조가 길어집니다. 일조가 길어지면 모든 게 빨라져. 그죠? 그걸 이해하세요. 자, 그러면 절기를 생각하면서 농사를 지으라는 거지. 그죠? 어, 이상합시다. 이상입니다. 어. 아유, 덥다. 오늘은 밖에 바람이 안 불면서 습합니다. 이럴 때 온도계 보고 환기 좀 하는 게 나아요. 왜? 습을 빼야지. 아, 잎이 좀 더 안정이 된다. 이런 느낌. 자, 여기 지금 아시 달았고 어정리가 여기 있네. 어정리가 있잖아. 어정리가. 베리피 격가지가 덜 나옵니다. 이런 분들은 결국은 물 온도가 안 맞다는 뜻이에요. 근데 늘 표현하지만 이거는 온도는 좋아지는 거고 물은 흔들면 되는 거야. 그럼 결국은 똑같아지는 거야. 그리고 아시가 작으면 빨리 익어, 빨리. 그렇게 따지면 그 뒤 모든 속도가 빨라지는 거야. 이런 것도 좀 고민하셔도 됩니다. 무조건 아시 엇가리가 그림 같아야 된다. 그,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?
항상 중요한 건 신초가 나오냐, 잎색이 있냐, 열매가 층층이 흘러가느냐, 이게 중요한 거지. 우리의 싸움은 사월 일일 이짝 저짝이잖아. 그때 이제 두분리를 얼마나 잘 따느냐, 그게 포인트입니다. 그렇게 좀 쉽게 생각하면 돼요. 이게 결과적으로 봐, 순이, 순이 나오잖아. 결국은 이게 나오는 순이야, 나오는 순이야. 저는 이렇게 하는 걸 원해요. 아시, 엇가리, 층층이. 그러면서 아, 순을 확보하는 거. 물양이랑 물 간격만 잡아주면 결국은 빨라집니다. 그리고 논마다 다녀보면 이렇게 잎이 좀 요런 분들이 계신데, 요런 분들은 조건 자체가 춥다는 거, 춥다는 거. 뭐 바람이 많이 타든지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. 그런 분들은 안타깝게도 많이 달면 안 돼. 아시 한 개, 엇가리 한 개 달아도 된다는 거지. 그런 식으로 내 하우스 조건에 맞게 하면 돼. 남들은 남들대로 가는 거고 나는 나대로 가는 거다. 자, 참고하세요. 내가 일, 이, 삼 차 뭐 줄지, 그리고 질소를 뭐 줄지, 그런 걸 계속 체크하면 좋아요. 자, 이상입니다. 전체를 보고 세부를 봐요. 자, 소츠로 남기긴 이게 잘 보기 어려울 거야. 지금 저 짝의 맘머리가 지금 이십 일 된 거야. 이십 일. 이십 일 됐고, 이게 그 다음 한 칠 일, 십 일, 칠 일, 십 일 간격으로 투투투 세 번 달았을 거예요. 제일 마지막에 이거라 보면 되겠다. 이거 투투투. 자, 그리고 또 한 번 더 다실 예정이에요. 의문이 들 겁니다. 어떻게 이렇게 다는데 순이 올라오냐고. 아직 색깔 나기 전이니까. 그리고 하나 더, 뭔가 다르겠죠. 어, 그게 포인트가 있겠죠. 뭔가 포인트가 있겠지. 자, 여튼 여튼 아, 투투투투 두 개씩 네 번, 여덟 개를 달고 이제 벌이 들어간다. 음, 항상 제가 표현합니다. 하우스가 크고 자기만의 기준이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. 그 이론은 어차피 물온도야. 물온도와 일조에서 그 이론이 받쳐주는 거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한번 뛰어넘어 보세요. 저는 이미 제가 아는 모든 걸 다 오픈했습니다. 그걸 가지고 선을 넘는 것도 본인 몫이고 안 되는 것도 본인 몫이고, 그렇게 생각해야지 서로 편합니다. 그래도 저는 여튼 잘 되는 쪽으로 계속 표현을 해드리겠죠. 자, 이 다음 영역은 하나입니다. 골물이겠지. 골물을 통해서 얼마나 뿌리를 더 확보하느냐. 자, <laughs> 많이 생각해요. 내가 안 된다고 해서 타인이 못하는 건 아니야. 저 봐봐, 저 이십 일 됐는데 저 저마이 크다. 와, 진짜 막 대단한 것 같다. 자, 참고하세요. 선을 마주하고 넘는 건 각자의 문제입니다. 이상입니다.
전체 보면서 자, 순의 양을 가늠을 해야 돼. 야가 아시 아시 아시고, 요런 거는 어, 굽힌 겁니다. 굽힌 거. 그리고 이것도 볼 줄 알아야 되는데, 딱 봤을 때 세포가 활, 깨끗하다 이런 느낌이지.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 물이 맞냐 안 맞냐예요. 물을 안 주면 세포가 이걸 노폐물이 쌓인다고 표현해야 되나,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래 물 주고 캐야 돼. 그리고 물을 안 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 꽃이 이게 사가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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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안 펴. 그래 지금 꽃은 문제가 안 되는데 이 위에 꽃들이 나중에 문제 온대도. 다른 말로 이건 터벅순이에요, 터벅순. 그래서 제가 늘 표현하는 게 물을 주면서 캐야 돼요. 그래야지 다음 계산이 쉬워요. 다음 계산이. 우리는 이거, 이것만 있으면 계속 물질하고 꽃 불러가 계속 가면 돼요. 그렇게 생각해야 돼. 이게 뭐 굵다 얇다, 신초가 나온다 안 나온다, 굵다 얇다, 잎색이 진하다 연하다, 어, 이런 걸 빡빡빡 판단하면서 어, 달까 말까 계속 판단하면 돼. 자, 여튼 자, 물을 줄까 깔 달까 계속 판단을 하세요. 물 안 주면 순만 좋아집니다. <laughs> 순만. 영양과 생식에서 아, 영양 쪽으로 더 많이 간다는 거지. 자, 이상입니다. 까딱하면 터벅순 됩니다. 이 꽃들 다 삭습니다. 보면서 하세요.